안녕하세요, 하코냥입니다. 여러분, 요즘에 교복도 교복이지만 사실 요즘은 정말 생활복이 많이 나왔잖아요. 그쵸? 그래서 오늘은 예쁘게 매일매일 할 수 있는 생활복 메이크업을 준비해봤어요. 특히나 이렇게 트러블이 고민인 친구들에게 굉장히 도움이 되는 유익한 시간일 것 같으니까 우리 끝날 때까지 재미있게 보는 거 약속하고 일단 완성 느낌부터 보러 가실게요. 생활복에 맞춰 정말 간단하고 편하지만 매일이 즐거워지는 바로 그런 메이크업이죠. 그럼 우리 빨리 해봐야겠죠? 아, 막 빨리 보여드리고 싶어서 안 달랐습니다. 빨리 봐요, 우리. 일단 베이스를 해줄 건데요. 베이스 전에 기초 스킨케어를 해줄게요. 우리 담비 같은 여드름성 피부는 특히나 베이스 전에 스킨케어를 꼼꼼히 해주면 베이스가 훨씬 더 예쁘게 먹고 좋은 거 이미 알고 있죠? 근데 담비 피부가 조금 달라진 것 같은데?
어, 뭐가 달라졌다 그러세요? 그대로인데?
아니요, 여러분 달라졌죠? 어, 뭐 좋아진 것 같은데? 달라졌어.
사실 그 핫쌤이 추천해주신 제품으로 기초를 바꿔주고 나서 피부가 몰라보게 좋아진 것 같아요.
오.
이 주간 닥터자르트 컨트롤 A 티트리먼트 모이스처라이저를 꾸준히 사용했어요. 어, 물론 생얼로 다니진 않고 메이크업을 했기 때문에 매일매일 티트리먼트 클렌징 폼으로 세안하고 티트리먼트 토너와 티트리먼트 모이스처라이저를 순서대로 발라주었더니 특별한 관리 없이도 정말 몰라보게 피부가 개선되더라고요. 진짜 신기방기하고 너무 기분도 좋아요.
역시 피부가 좋아진 이유가 있었구만. 있었네. 오.
그
<laughs> 아니, 나도 오늘 또 베이스 메이크업 하기 전에 피부 컨디션을 최고로 끌어올리고 싶어가지고 이 제품을 준비했는데 우리 담비가 또 기특하게 이 제품을 늘 사용하고 있었구만.
<laughs>
<laughs> 그러면 우리 기초 스킨케어 바로 시작해볼까?
네, 좋아요.
오늘 사용할 제품은 바로 닥터자르트 컨트롤 A 모이스처라이저인데요. 여드름성 피부에 적합한 보습 크림이에요. 보시는 것처럼 처음엔 조금 이렇게 보습력 있게 느껴지지만 금세 흡수되면서 끈적임도 거의 남지 않아서 여름철에 사용하기도 딱인 것 같아요. 그럼 발라줄게요. 근데 지금 영상에는 안 나가고 있지만 저도 컨트롤 A 토너를 이용해서 세안 후 남은 잔여물을 한번 정리를 해줬어요. 여러분들도 토너를 꼭 잊지 않으시길 바랄게요. 토너 꼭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모이스처라이저를 손등에 이렇게 짜준 다음에 얼굴에 발라주시면 되는데요. 여드름성 피부나 지성 피부인 경우는 일단 첫째도 둘째도 셋째도 유수분 밸런스를 맞춰주는 게 가장 중요한데요. 이 제품이 바로 부족한 유분을 채워주면서 수분도 함께 채워줘 피지 분비를 줄이고 피부를 촉촉하게 만들어주는 고민 해결 제품이죠. 특히 기존 제품에서 업그레이드 되면서 티트리 추출물이 듬뿍 담겨서 성난 피부를 진정시켜줘 한결 피부톤이 정리되면서 환하게 예뻐진다는 거.
아, 이렇게 티트리 추출물이 가득 들어가 있으면 피부에 자극이 되지 않나라고 생각하는 그런 친구들이 분명히 있을 것 같은데요. 너도지? <laughs> 근데 이 제품은 알칼리성을 띠는 부분에만 반응을 한다고 해요. 그래서 알칼리성을 띠는 이런 피부 고민 스팟 부분을 딱 <laughs> 찾아서 반응을 해주기 때문에 저자극 케어가 가능하다고 하네요.
맞아요. 저도 꾸준히 사용하니까 확실히 피부가 좋아지는 느낌이 너무 좋더라고요.
아, 그리고 이게 또 하나의 장점이, 저는 이렇게 여드름 제품을 사용해보면 이렇게 너무 좀 건조해지는 그런 점이 조금 불편하더라고요. <laughs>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아까도 말했듯이 알칼리성에만 반응하는 약산성 제품이라 그런 건조함이 좀 덜한 편이에요. 그래서 아무래도 이런 여드름 피부 친구들부터 해서 기초 스킨케어를 단계별로 많이 하는 그런 게 부담스럽다 하는 친구들이 사용해주기 굉장히 괜찮은 제품인 것 같아요.
근데 하쌤, 이렇게 스킨케어를 해줘도 제 의지와는 다르게 가끔씩 올라오는 녀석들은 어떻게 해야 될지 저...
그럴 땐 바로 요 티트리먼트 soothing 패치를 사용해주면 된다는 거. 아니 근데 자네 기초 스킨케어를 그렇게 열심히 했는데 <laughs> 아직 이 스팟 패치를 모른다는 건가?
이게 뭔데요?
아, 이 녀석 하수일세. <laughs> 요 스텝 원 패치는 급 올라온 스팟에 이렇게 착 붙여주면 급 올라온 스팟을 진정시켜주면서, 요 스텝 투는 여드름을 이렇게 빡 <laughs> 짜내주고 나면 분비물이 올라오는데 그때 이렇게 착 붙여주면 빠르게 분비물을 흡수하면서 피부 손상 케어에 도움을 준다는 거.
아, 이런 게 있었군요. 이제 급 올라오는 스팟도 걱정 없겠어요?
걱정 없지. 확실히 이렇게 여드름성 피부인 친구들은 사실 메이크업도 메이크업이지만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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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초 스킨케어가 중요해요. 아, 기초 스킨케어가 중요하다 보니까 제가 또 담비랑 이렇게 기초 스킨케어 얘-, 얘기로 그냥 날이 새는 줄 모르고 이렇게 <laughs> 이야기꽃을 피워버렸네요.
영상 보고 있는 여드름성 피부 친구들 도움이 되었길 바래요.
음.
진짜 여드름성 피부는 베이스 잘 먹고 예쁘게 메이크업 하려면 일단 피부 관리하는 게 첫째라는 거 잊지 마세요.
매일매일 세안과 스킨케어는 필수라는 거 여러분 잊으면 안 돼요? 알았죠? 약속, 약속, 약속 우리 둘이 해야 돼.
약속.
<laughs> 약속 도장구.
약속.
<laughs> 그럼 우리 메이크업 하러 이제 가볼까?
가볼까요?
자, 이어서 패치를 붙여줄게요. 자, 요렇게 패치를 떼봤는데요. 정말 얇죠? 이렇게 얇기 때문에 붙였을 때 어떤가요? 안 붙인 것 같지 않나요? 자, 패치는 요렇게 짜기 전과 짠 후에 붙여주는 스텝 원, 투가 따로 있으니까요. 본인한테 맞춰서 꼭 붙여주시고요. 저희는 그럼 이제 <laughs> 메이크업 시작해 볼게요. 오늘 메이크업 이제 드디어 시작을 해볼 건데요. 저는 일단 그린 베이지 이 컬러를 먼저 사용해 줄게요. 완전 녹색이 아니라 그린이 살짝 들어간 베이지 컬러라서 약간 붉은기도 눌러주면서 피부 자체의 트러블이나 이런 것들도 살짝 잡아주는 효과가 있어서 자, 이렇게 트러블도 커버해주면서 붉은기도 잡아주는 거죠.
요즘에 제가 메이크업 하면 늘 말하는 게 여름이라서 너무 무겁지 않게 해주는 게 좋다고도 했지만 이런 여드름 피부 같은 친구들은 베이스가 너무 두꺼워지면 피부가 답답하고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조금 마음에 안 차더라도 가볍고 산뜻한 그런 느낌을 가볼 수 있도록 해볼게요. 자, 완전 컨실러를 쓰면 퍽퍽해지면서 약간 건조한 느낌이 있어서 여드름이 좀 많은 친구들은 들뜨는 그런 느낌 받을 수 있는데 이런 식으로 붉은기 완화하면서 커버를 조금만 해주시면 그런 느낌 없이 이렇게 어느 정도 완화되는 그런 효과 얻을 수 있어요. 음. 이어서 저는 요거 페리페라 잉크마트 블러 쿠션 사용해줄게요. 생각보다 커버력이 좀 있는 편이어서 약간 두텁게 발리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기 때문에 꼭 이렇게 양 조절 좀 해주신 다음에 발라주시면 좋아요. 오늘은 매일매일 그냥 편하게 할 수 있는 그런 메이크업을 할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정말 간단하면서 정말 빠르게 끝날 수 있는 메이크업인데, 그러하다 보니 우리 지금 베이스 과정이 가장 깁니다. 다른 건 훨씬 더 정말 간단하게 해줄 건데 아무래도 트러블이 있는 그런 여드름성 요 친구들은 다른 화장보다 베이스에 신경을 많이 쓰잖아요. 그쵸? 사실 제가 가장 추천해주고 싶은 방법은 베이스는 너무 많이 손을 보지 않으시는 거예요. 차라리 입술 컬러라든지 아이 메이크업으로 포인트를 줘서 피부를 좀 쉬게 해주는 그런 방법을 가장 많이 추천하고 싶은데 어, 아무래도 트러블이 올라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피부가 굴곡져 있잖아요. 그 굴곡을 좀 메꿔주면서 훨씬 더 베이스가 튼튼하게 먹어 들어가면서 예쁘게 안착도 될 수 있으니까 최대한 패팅을 많이 해주시면서 발라주시면 돼요. 이렇게 베이스를 다 얹어줬으면 아무래도 유분이 올라오거나 땀이 나면 걱정이 될 수 있기 때문에 팩트를 먼저 한번 얹어서 유분기를 잡아주면서 피부를 또 한번 정리를 해줄게요. 이렇게 잘 퍼프에 퉁퉁퉁퉁 발라준 다음에 이렇게 퉁퉁퉁퉁 얹어주면 좀 이따가 짠 하고 완성이 될 거예요. 굉장히 피부 자체가 매끈해 보이는 그런 효과도 주는 그런 팩트라서 얼굴이 훨씬 더 매끄럽고 예쁘게 마무리가 된답니다. 오늘은 아이 메이크업은 이렇게 아이브로우 제품이랑 이런 크림 타입 아이 제품으로 바로 해줄게요. 자, 일단 여기 트윈 제품에서 여기 조금 진한 컬러 있죠? 이 컬러를 손으로 살짝 발라준 다음에 눈두덩이에 은은하게 이렇게 깔아줄게요. 은은한 골드펄 들어있는 그런 크림 섀도우라 잘 이렇게 펴발라주면 이따 아이 메이크업이 오래 지속될 수 있는 그런 프라이머 역할을 하면서 은은하게 눈을 깊이 있게 만들어주면서 오늘 저희는 화장 굉장히 은은하게 데일리로 해줄 거라서 이 위에 따로 섀도우를 얹지는 않을 건데 이렇게 윗부분만 살짝 더 레이어드 해주면 조금 더 진하게 컬러가 올라가는 그런 느낌 얻을 수 있어요. 그리고 대신 쌍꺼풀이 접히는 부분은 최대한 이렇게 펴발라주셔야 돼요. 그래야 crease가 생기지 않으면서 컬러감도 조금 더 풍부하게 올라올 수 있어요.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이어서 윗부분에 있는 이 컬러를 이용해서 언더에 살짝 넣어줄게요. 이렇게 너무 넓게 퍼지지 않도록 언더 부분에 살짝 넣어주세요. 이게 크림 섀도우라 굉장히 촉촉하면서 예쁜 털감이 살아날 것이에요.
자, 이렇게 위아래에 자연스럽게 이렇게 펄 섀도우를 넣어주신 다음에 뷰러를 찝어줄게요. 제가 저번에도 얘기했던 것처럼 저는 아이라인이나 마스카라를 안 하는 날은 뷰러를 꼭 찝어줘요. 뷰러만 잘 찝어줘도 눈매가 훨씬 더 커 보이고 또렷해 보일 수 있다는 거. 이렇게 뷰러를 찝어줍니다. 자, 이렇게 뷰러까지 찝어준 상태에서 막 아이라인을 그리거나 마스카라를 바르지 않고 여기 아이브로우 제품 중에 가장 진한 컬러 있죠? 그 컬러를 이용해서 포인트 컬러를 넣어줄 거예요. 이렇게 잘 브러쉬에 발라주신 다음에 눈 꼬리 쪽 부분만 이렇게 들어 올려서 살짝 언더 여기까지 이렇게 이어서 음영만 준다 그런 느낌으로 여기 끝부분에만 살짝 이렇게 해주세요. 자, 이게 아이라인이나 포인트 섀도우처럼 막 컬러가 확 올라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넣으면서 여러분이 느낄 거예요. 막 어? 왜 컬러가 이렇게 진하게 안 들어가지? 음, 그게 맞아요. 굉장히 자연스럽게 음영만 진 듯이 그렇게 올라오니까 그렇게만 마무리해주시면 돼요. 이어서 여기 같은 컬러 이용해서 눈썹도 그려줄게요. 꼬리 부분부터 이렇게 살짝 끝부분으로 이렇게 그냥 부비부비. 오늘은 눈썹이 뭐 딱히 없어요. 작정하고 메이크업 하지 않는 날은 저는 조금 이렇게 그냥 끝이 이렇게 막 샤프하게 딱 떨어지는 느낌 아니어도 그냥 이렇게 자연스럽게 마무리되는 그냥 그 느낌이 예쁘고 좋더라고요. 되었다. 아주 마음에 들어. 자, 이어서 입술 먼저 발라줄 건데요. 입술은 여기 발광펜 발라줄게요. 자, 이렇게 입술에 전체적으로 발라주시면 되는데요. 자, 이렇게 바로 일 단계를 다 발라주신 다음에 이어서 제가 요번에 컬러가 너무 예뻐서 산 이 제품을 입술 안쪽에 레이어드해서 발라줄 거예요. 움빡움빡. 컬러가 제 취향에 딱 맞는 컬러죠. <laughs> 자, 마지막으로 블러셔를 넣어줄 건데요. 우리 평소에 하는 것처럼 막 볼에 이렇게 땅 하고 귀엽게 박는 그런 블러셔가 아니라 이렇게 잘 묻힌 다음에 파우더 브러쉬를 이렇게 총총총총 해서 전체적으로 컬러를 싹 다 넣어주세요. 그런 다음에 얼굴을 위에서부터 이렇게 전체적으로 한번 파우더를 넣는 것처럼 블러셔를 넣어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블러셔 컬러가 올라오지 않으면서 전체적으로 피부가 굉장히 블러 처리하는 것처럼 뽀얗게 살아나면서 톤이 살아나고 굉장히 예뻐지거든요. 이거는 실제로 해보시면 정말 효과가 좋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볼 같은 부분에 따로 블러셔는 안 하고 이렇게 마무리 해줄게요. 굉장히 화사하고 생기 있어지죠? 예뻐.